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날씨도 좋습니다. 아니. 네, 스님들이 도가 틀 때 뭘 보고 도가 트는지 아세요? 도가 트는데 내가 도가 텄는지 안 텄는지를 모르잖아요. 시험 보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 스님들이 도가 틀 때 어떻게 하면 도가 트는 거냐면 사람들이 부처님으로 보일 때 도가 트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보니까 전부 다 부처님이에요, 오늘. 이거 오늘 제가 도가 텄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이렇게 도와주시고 항상 이렇게 보시해 주셔서 오늘 3년 만에 우리 종각 범종불사가 원만하게 오늘 회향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우리가 100년 모은 재산은 하루아침에 일조진, 하루아침에 재가 되지만 여러분들이 쌓은 이런 공덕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서 언젠가는 죽게 되지만 다시 또 태어났을 때는 무슨 복으로 사는 거냐면 이런 내가 지금 공덕으로 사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도 부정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인연 공덕으로 여러분들이 지은 공덕이 세세생생 돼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또는 우리 주위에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의 이 범음이 울려 퍼져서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항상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회장님이 우리 신도님들의 염원을 담아서 부처님께 발원문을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세요.
발원문. 거룩하신 부처님, 오늘 저희들은 금정구사 점안식을 맞아 감사의 정열을 드리오며 발원합니다.
회장님 크게 말하세요.
무한한 지혜와 자비의 빛으로 저희들 마음의 어두움을 밝혀 주옵소서.
앉으시면 되는데.
저희들이 지난날 무명의 구름에 가리워 욕심과 성령과 어리석음으로 지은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스스로 짓고 스스로 받은 인과의 도리를 알지 못하여 갈 길 몰라 헤매었나이다. 이에 바른 법을 만나 기하오니 그 공덕으로 업보의 무거운 짐을 벗고 해탈의 밝은 빛을 찾아 자비의 품에 들게 하소서. 세간의 등불이시며 온갖 공덕으로 중생을 인도하시는 부처님, 저희가 어둠 속에서 방황할 때 당신의 빛을 만나게 하시고, 시련으로 고통을 당할 때 당신의 손을 잡게 하시며, 불화로 인하여 반목할 때 당신의 미소를 보게 하시고, 나태와 좌절에 빠져 허덕일 때 당신의 고행을 배우게 하소서. 복덕과 지혜를 다 부족하신 부처님, 지금 저희들 가슴 속에 간절히 원하는 일들이 모두 다 이룩되게 하여 주옵소서. 발원하옵나니 모든 생명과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평화롭도록 가피 내려 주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